학생회관을 나와서 중앙도서관 쪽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저 멀리 나무들 뒤에 도서관이 보입니다. 학생회관과 도서관 사이에 있는 유동산입니다. 왼쪽 건물은 올슨 스펜서 홀입니다. 캐롤린 치킨 푸드 코트입니다. 미국식, 인도식, 일본식 음식과 프라이드 치킨이 있습니다. 제 윌러드 메리엇 라이브러리 중앙도서관입니다. 그리고 도서관 옆 휴식 공간. 도서관에서 바라본 캠퍼스 서쪽 풍경입니다. 도서관 동쪽 입구 앞입니다. 2020년 10월 7일 킹스버리 홀에서 있었던 부통령 토론회를 광고하는 현수막들이 도서관 정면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에클스 School of Business 상대 건물입니다. 사회행동과학 건물, 중앙도서관에서 캠퍼스의 북동쪽으로 난 길입니다. 왼쪽엔 경제학과 건물, School of Business 건물, 그리고 멀리 교육학과 건물. 코로나19로 화상 수업을 하는 관계로 캠퍼스의 학생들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MBA 건물, SAEC The Beverly Taylor Sorensen Art and Education Complex 교육대 사무실이 있고 테너 댄스 프로그램도 이 건물 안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레슨 스튜디오스. 각 층마다 특별한 테마를 갖춘 5층 기숙사입니다. 1층은 모든 학생들에게 개방된 혁신 공간입니다. 덩키 Gymnastics Center 체조 건물. 정면에 조지 S. 에클스 Student Life Center. 여기는 Colored Village입니다. 약 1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학생 기숙사로서 내부에는 식당과 카페가 있습니다. 또 1층에는 high-tech lab과 회의실, 명상실, 음악실, 그리고 아도비 창조 공간이 있습니다. HPER North. 왼쪽에 Peak Health and Fitness 건물이 있고 오른쪽에 HPER 실내 수영장입니다. 수영 레인과 다이빙 풀이 보입니다. 캠퍼스의 남동쪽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존 앤드 캐런 헌스만 농구시설입니다. 남녀 대학 농구팀 연습장과 전시실 외 농구 제반 시설물이 있는 건물입니다. 존 M 헌스만 센터입니다. 15,000석을 갖춘 대학 농구, 배구와 체조 경기장입니다. 그리고 콘서트와 대학 졸업식이 열리는 장소입니다. 영국의 천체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과 달라이 라마가 청중에게 연설한 곳입니다. 유타 대학교의 마스코트인 수프입니다. 즉 빨간 꼬리 매입니다. University Federal Credit Union Playfield입니다. 4층 주차 건물 옥상에 만든 미식 축구장입니다. 오른쪽은 MBA 프로그램 건물이고 이곳은 School of Business 건물입니다.